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지금 몇 번을 반갑습니다는 거야. 자, 이제 끝났겠지 했는데 또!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체 여러분들이 <laughs> 어떤 브랜드를 좋아할지 몰라서 와, 세상에 엠바고 리뷰 영상이 세 개나 됩니다. 그것보다도 이렇게 세 개의 브랜드에서 사전 리뷰 제작을 진행할 만큼 여러분들이 제게 주신 영향력이 그만큼 크다는 부분이겠죠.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해요. 네. 자, <laughs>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의 RTX 이공팔공 SUPER입니다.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 됐다! 가자! 아, 오늘 몇 번을 가냐? 구독! 영상에서 박스 뜯는 것만 세 번째 보고 있으니 참 이것도 할 짓이 아니네요. 슈퍼 시리즈의 특징 중 하나인 전원 젠더가 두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에서 화이트 모델을 출시를 했었었는데 이제는 아예 갤럭시의 아이덴티티를 표시하는 용도일까요? 화이트 모델입니다. 아, 핑크에 이어서 화이트까지 이제 탈 블랙 바람이 정말 거센 것 같습니다. 이 점 오 슬롯 사이즈의 two fan 모델입니다. Backplate도 아주 영롱한 화이트 컬러로 마감되었고요. 전원은 이 갤럭시도 독특하게 팔 핀 플러스 육 핀 전원을 사용합니다. 이번에 리뷰한 세 가지 브랜드 제품 중 유일하게 화려한 알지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출력 단자는 세 개의 디피 포트와 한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자리 잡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제품도 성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에 사용된 시스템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이 정도면 외우실 것 같은데. 씨피유는 라이젠 삼공공엑스가 사용되었고요. 순정 상태고 피비오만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메인보드는 엑스오칠공 어로스 익스트림입니다. 메모리는 호환성 문제가 좀 있어서 커세어 도미네이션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씨엘 십육, 십육 기가바이트 두 장을 사용해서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세팅을 했습니다. 메인보드의 바이오스는 에프 쓰리 이 버전이며 윈도우는 윈텐 일구공삼 버전의 최신 업데이트를 모두 적용했습니다. 엔비디아 드라이버의 경우 사삼일 점 오육 버전을 사용했고요. 우선 쓰리디마크 벤치 스코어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스파이의 경우 그래픽 스코어 기준 만 천오백팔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의 경우 그래픽 스코어 기준 이만 칠천구백육십구 점이 나왔고요. 기존 벤치를 진행했던 다른 그래픽카드들과 이 타임스파이 스코어를 기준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게임 벤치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큐에이치디, 우측이 풀에이치디입니다. 화면에 뜨는 프레임과 벤치 결과를 지원하는 경우 결과값을 보여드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d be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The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reservation, but you never came, so I'm checking out.
배틀필드 파이브의 경우 동일한 구간을 최대한 동일하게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울트라 preset의 ray tracing과 디엘에스에스 설정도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The future is now.
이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훈련장에서 사격장을 기준으로 동일 구간을 달리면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해상도별 좌측은 렌더링 백이십의 풀옵션, 우측은 렌더링 백의 국민 옵션입니다.
Dreams. While you were chasing everything else but me, I'm starting to break out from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mm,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Cooling 부분에 좀 더 디테일한 체크를 위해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 Extreme Stress Test를 십 분 이상 진행한 상태에서 팬소음과 팬의 풍량 그리고 열화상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reservation, but you never came, so I'm checking out. The fire you stole away, I knew one day would come back around. The future is now.
세 가지 제품이 비슷한 이공팔공 슈퍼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약간씩이지만 차이점이 있어서 조금 신기했습니다. 특히나 갤럭시의 이공팔공 슈퍼의 경우 가장 낮은 전력 사용량을 보여줬고요. 이백이십 와트 선의 사용량을 보여줬습니다. 온도 역시 육십 도 초반대를 보여줬고요. 이공팔공 슈퍼의 경우 리뷰를 하면서 느낀 부분이지만 다른 카드들에 비해서 확실한 뭐 개성 부분에서 조금은 덜한 비슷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씩 차이가 있었고요. 갤럭시의 모델은 온도와 전력 사용량에서 좀 더 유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특징들을 좀 잘 이해하고 적절한 가격에 현명하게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구독까지 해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자주 만나뵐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안녕. 하, 이런 거 봤습니까? 엠바고 영상 세 개 구독 좀 해주세요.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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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